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오랜만에 스크린 골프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골프존에 와 있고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무슨 대회 모드를 제가 지금 선택을 해놨는데, 어이구 다행이다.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칠 번 아이언 들었습니다. 일단 한번 쳐볼게요. 오늘 그린 빠르기는 매우 빠름입니다. 골프를 너무 안 쳐서 너무 못 치는데? 올라가긴 힘들 것 같고. 음. 오늘 경기장은 더 시에나 씨씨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딘지 모르겠는데
Ready.
저쪽에 보시면 더 시에나 씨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어딘지 몰라요. 그래도 왼쪽 좀 보고 오십이 도 엣지 들었습니다. 오늘은 제 채는 아니고요. 네, 그린 빠르기는 매우 빠름 감안을 해서 쳐야겠죠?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퍼터 미즈노 일자 퍼터입니다. 이건 뭐 모르겠네요. 무슨 퍼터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못 쳤다. 어, 지나갔네? 네, 초반에 좀 영 점을 잡아야 돼서 좀 못 칠 수도 있어요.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 Ready.
풀컵 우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오늘은 대회 모드를 선택해서 골프존에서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스크린 골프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지금 필라테스 영상만 부지런히 찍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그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이백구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골프가 인기가 더 많으니까 제가 골프 영상도 좀 찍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오늘 드라이버는 제가 옛날에 많이 썼던 테일러메이드의 버너 제품, 거의 골프존 스크린 골프장에 오면은 이 채가 많이 있죠.
우와, good shot이에요.
준비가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보통 골프를 편안하게 칠 수 있어야 좋은 골퍼가 되겠죠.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무래도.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음, 피칭 웨지 쳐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골프채가 좀 섞여 있어서 투어 스테이지 브이 공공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좋은 제품이 아닌데 아무튼
Ready.
썩 썩 저하고 맞진 않았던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잘 쳐야겠죠. 피칭 웨지 들었습니다. 너무, 너무 살살 친 건가? 네, 어우, 잘 쳐야 되는데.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오십이 도 웨지 들었습니다. 클리브랜드고요. 십오 미터, 한 십오 미터 굴려본다 생각하고 쳐봤습니다. 아, 너무, 너무 열려 맞았네요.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나 일자 퍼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더 시에나 컨트리 클럽이라고 돼 있는 경기장에서 골프존 스크린 골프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쓰리다. 백사십이 미터는 어, 내리막이네요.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오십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저는 칠 번 아이언을 들었고요. 어, 이 제품 테일러메이드 버너 제품입니다. 아까 쳐보니까 살짝 <clears throat> 제가 뒷땅을 좀 냈는데 한번 쳐볼게요. 너무 많이 쳤나? 너무 많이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별로 못 쳤네요. 아우, 그만 가. 너무 많이 갔어. 폼이 영성합니다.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러닝 어프로치를 오십이 도로 하고 있어요. 쳐보겠습니다. 아직 뭐 격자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린 엣지 십일 미터.
너무 셌나? 아, 매우 빠름인데 너무 많이 치면 안 되는데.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라이가 없는 것 같은데 라이가 있는 걸로 나왔어요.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Ready.
쳐보겠습니다. 더 가까이 붙여야 되는데, 그죠? 어, 열렸다. 일단 잘못 쳤어요. 길어졌나? 아, 네. 컨시드 일 미터는 부담스럽진 않은데 퍼터는 익숙하지가 않아서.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음, 전반전은 오랜만에 스크린 골프를 치고 있기 때문에 좀 적응하는 입장에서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사백십구 미터 파파이브면은 그렇게 긴 경기장은 아니네요.
내렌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괜찮나?
이번에 치실 홀은 사백이십팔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게 장타자분들이라면 당연히 저 해저드를 넘기는 선택을 하실 텐데 저는 짧게 치겠습니다. 아, 이거 우드 안 쳐본 건데. 네. 테이, 투어 스테이지 제품 구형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별로라고 얘기했던 그 제품 오 번. 오 번 우드 쳐볼게요. 안 쳐봤는데? 많이 안 가겠죠? 어느 정도에서 멈추기 바라면서. 네, 그만.
Fairway.
다행히 딱 멈췄네요. 어, 잭시오네? 잭시오 포지드가 있었네.
내렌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뭐냐 이거. 무슨... 어? 아, 이거 데이비드 골프네요. 데이비드 골프 우디 아이언인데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리뷰를 했던 적이 있는 제품입니다. 네. 어쩐지 낯이 익더라. 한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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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봤는데 방금. 네, 이 제품 치면 되겠네요. 어, 열렸다. 한참 데이비드 얘기를 한 다음에 나가버렸네. <clears throat> 멀리건을 쓰겠습니다. 멀리건 있나? 어, 멀리건 하나밖에 없네.
내렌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 사용.
이제 멀리건이 없습니다.
내렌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대회 모드라서 멀리건이 하나밖에 없나 봐요.
Ready.
자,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멀리건 없이 십팔 호를 쳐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공이 많이 안 뜨고 있어요. 얼마나 나가니? 한 백육십 치는구나 이걸로. 자, 구 번. 네, 구 번을 치면 되겠죠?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구 번 아이언 제품은 투어 스테이지의 브이 공공이 제품. 오래된 제품입니다. 이거 골프존 가시면 보통 보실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고, 이 제품이 있거나 아니면 테일러메이드의 버너 제품, 이 둘 중에 하나를 놓는 데가 많죠.
오, good shot.
다행히 잘 쳤습니다.
내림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제가 매우 빠름에 적응을 아직 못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버디 찬스까지 왔어요. 육 미터 정도 되나 보네. 음? 너무 적게 봤나? 아, 아깝습니다. 아직은 자신 없... 어우, 저 한백님 저분도 유튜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십구 언더 치셨네요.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삼백이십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이번에는 비싼 채인데 젝시오 포지드 십 점 오 도, 샤프트는 S 샤프트입니다. 이거 한번 쳐볼게요. 저는 어차피 뭐 여러 제품 써보면서 리뷰하는 게 좋으니까 이 제품을 써보겠습니다.
나이스!
구 점 오 도 S를 제가 갖고 있어요. 딱 이 제품은 아닌데 예전에 멋모르고 샀다가 저하고는 샤프트가 안 맞아서 좀 고생했었는데 잘 맞았네요 방금. 피칭 치면 되게 어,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십이 도 쳐볼게요. 클리브랜드 제품. 바람이 앞에서 불긴 하는데 내리막이라서 이 제품을 써보겠습니다.
어, 너무 살살 쳤나? 네, 이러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너무 살살 쳤어요. 저렇게 스피드가 없이 치면 안 되지. 자, 오른쪽 볼게요.
내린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퍼팅을 별로 못하기 때문에 최대한 붙여야 됩니다.
우와, good shot.
기왕이면 바짝 붙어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잭시오를 한 번 더 쳐볼게요. 버디도 못하겠다 오늘. 네, 파파이브 사백사십칠 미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B 레이디도
내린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사백오십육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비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Ready.
음. 근데 오르막이라서 많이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우와, good shot.
공이 많이 떠줘야 이렇게 나가는데 방금 보시면은 제가 공을 많이 못 띄웠죠.
내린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구형 제품 같습니다. 이건 언급을 좀 할게요. 데이비드 골프의, 어, 데이비드 골프의 우디 아이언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예전에 제가 리뷰를 했던 제품하고 완전히 같은 모델은 아니지만 지금 제가 이 제품 살짝 열려서 맞고 있어서 그것만 좀 고려를 해서 쳐보겠습니다. 어, 또 열렸나? 자꾸 열리네요. 오늘은 공식 리뷰하는 시간은 아니니까 잘 치진 못하네 오늘. 음. 이렇게 눕네요.
내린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러프에서는 구 번을 쳐보겠습니다.
Ready.
백십 미터니까는 어, 제 기준에서는 구 번을 다 쳐야 됩니다. 제가 비거리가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오르막 길었네요. 방금은 잘 맞은 샷이라기보다는, 아이고 러프다. 약간 top ball?
내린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Top ball이 났었죠? 내리막인가? 아, 딱 맞는데? 그래도 살짝 볼까요? 샌드는 또 미즈노예요. 음.
붙어서 퍼팅을 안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제 채도 아니고 연습도 안 돼 있으니까 아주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고 적당히 적당히 잘 쳐보고 싶어요.
내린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백삼십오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고 저는 음, 어쨌든 백이십팔이라서 음, 어? 음. 저는 그 테일러메이드의 버너 팔 번을 쳐볼게요.
Ready.
바람을 고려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차피 멀리건이 없죠. 어, 너무 왼쪽 쳤다. 어, 너무 왼쪽 갔어요. 네.
Apron.
애매하게 쳤어요.
내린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봤습니다.
이래서는 버디를 하기 힘든데 현재까지 이 대회에서는 세 분이 홀인원을 하셨네요. 대단하신데? 자, 십육 미터. 거리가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음, 제 딴에는 세게 친다고 쳤는데 왜 오른쪽으로 많이 가지? 아, 많이 간다, 많이 간다. 매우 빠름에 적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많이 쳤어요.
내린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충분한가? 아, 아, 아쉽네요. 잘 친 줄 알았는데. 현재 이 대회 일 위는 십구 언더를 치신 한백님입니다.
산뜻하고 부드러운 새로 만나는 부드러움, 처음처럼 새로.
이 영상 예전에 좀 본 적 있는데
내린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삼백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젝시오 제품입니다. 젝시오 포지드를 쳐볼게요.
Nice shot.
얼마나 나오나? 볼 스피드 한 육십삼 미터 per sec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좋은 채입니다. 좋은 채. 제가 못 치면 나쁜 채 이런 건 아니겠지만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팔십삼 미터 피칭으로 쳐보겠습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Ready.
좀 볼게요. <clears throat> 더 봐도 될라나? 보통 근데 짧은 채를 제가 당겨서 치는 경향이 강해서 그것 때문에. 어, 너무 땡겼다. 그리고 손목이 살짝 아프네요. 어, 어, 그만 가. 역시 마음 같지 않습니다, 골프가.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저는 왼쪽으로 두 클럽 정도 봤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오르막이네요.
Ready.
저게 굉장히 큰 오르막이라서 이십 미터 정도는 쳐야 됩니다. 일단 거리가 길어서요. 일단 충분히 쳐보겠습니다. 그냥 세게 쳤어요. 저기를 넘어서 가서 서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Nice par.
네, 이번 홀 파를 기록했어요. 아홉 번째 홀입니다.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좌측 dogleg 이백칠십 미터 거리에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과자 좀 먹었어요. 음. 이 홀은 웬만큼 드라이브 자신 있으신 분들은 단숨에 홀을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내리막을 고려한 이백육십구 미터면 제 말이 빈말은 아니죠, 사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 너무 많이 떴네.
나이스예요.
발사각이 한 십육 도 정도. 아이고, 너무 아깝다. 발사각만 아니었어도 저도 그린 근처까지는 갔을 텐데, 그죠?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clears throat> 어프로치 웨지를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십이 도가 없으신 분들은 하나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제 멈춰야 되는데 길었다. 어, 손목 은근히 아픈데? 어, 그만 가. 아이고, 망했네요. 음흠.
레렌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멈췄어야 되는데.
Ready.
이십 미터 정도 보겠습니다. 어, 이거 커? 음, 정신을 못 차리네요.
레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깝다.
좌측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네, 육 미터 좌측 다섯 컵을 볼게요.
Ready.
어, 다행이다. 어. 네, 후반전 영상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